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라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새벽에 우리 가운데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 마음이 주를 온전히 바라볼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이천이십육 년 신년 특별 새벽 기도 오늘이 이제 마지막 날인데요. 또 이렇게 또 먼 곳에서 오신 여러분들 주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그리고 특별 새벽 기도하면 사실 이제 최민영 집사님이 이제 늘 한 주 동안 고생하시거든요. 예, 반주 끝나고 또 곧장 직장으로 출근하고 하는데 참 많이 고생하셨습니다. 예. 여러분들 보시면 하늘에서 상을 잃지 않은 만큼만 수고했다고 <laughs> 얘기해 주시길 바랍니다. 예. 얼마 전에 저희 그 뉴스를 보니까 그 메타에서 에이아이와 접목한 이 스마트 안경 글로벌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게 얼마나 좀 좋은지 어, 그 수요가 너무 많아서 해외에서는 아직 판매를 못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안경을 꼈는데 이 안경 자체에 이제 실시간 대화가 가능하고요. 그 자체에 이제 번역도 가능합니다. 완전히 저희가 새로운 세상에 이제 들어오게 됐죠. 사실 우리가 갖고 있는 핸드폰 자체만 보더라도 지구 반대편에서 일어나는 일을 이 손 하나로 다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인공지능이 점점 이제 발달되면서 복잡한 문제들을 순식간에 이제 해결하는 것들을 이렇게 우리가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이 시대를 우리가 계속해서 살아가면서 어떤 경향성이 점점 우리한테 많아지냐면 이제 데이터로 증명하고 싶어하고 그리고 눈으로 이제 볼 때 안심하는 세상을 살아가는 거죠. 그런데 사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할 때 우리의 어려움은 뭐냐면 보이지 않으신다는 게 사실 가장 어려운 거잖아요. 그 요즘에 포케이 막 이렇게 하면서 그, 그 어느 때보다 화상도가 선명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데 하나님은 그렇게 보이지 않는 것 같고 그리고 멀리 있는 것 같은 그 느낌을 받습니다. 와이파이 신호는 어디 가든지 빵빵 터지는데 아, 내가 나는 기도하는데 왜 이렇게 하나님께서 나로부터 좀 멀리 계시는 것 같까? 왜 하나님과는 나는 좀 가까워지지 않는 것 같까? 이런 느낌을 어, 받을 때가 있습니다.
하늘은 마치 텅 빈 것 같고 나는 너무나 절박한 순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하나님은 내 문제에 전혀 개입하지 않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소망하며 가야 되는데 우리 마음에 늘 혹여나 또 어려운 일이 생기면 어떡하지? 혹여나 예상치 못한 일이 생기면 어떡하지? 아, 그때 또 하나님께서 지금처럼 나한테 개입하지 않으시면 어떡하지 하는 보이지 않는 불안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되는 거죠. 혼자 벌어진 것 같은 그 느낌. 그 느낌을 사실 제자들이 갖고 있는 거예요. 제자들을 보면 구 절 보면 예수님과 예수님이 그들과 대화하다가 하늘로 딱 올라가십니다. 이 제자들에게 가장 큰 충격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딱 사라지는 것이 가장 큰 충격이었거든요. 그동안 함께 하셨던 주님이 사라지셨는데 이제 다시 부활하셔서 보게 되었는데 예수님이 이제 또 하늘로 올라가시는 거예요. 물론 요한복음을 보면 예수님께서 자신이 승천해야 될 것에 대해 쭉 얘기하시고 하시는데 그것이 자신들의 눈앞에 바로 벌어졌잖아요. 그 모습이 어떤 모습으로 벌어질지도 사실 예상하지도 못했고, 그런데 그 예수님이 딱 떠나시는 거예요. 구름이 그를 가려 보이지 않게 됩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어떠냐면 하염없이 이제 하늘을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 거죠. 주님, 주님께서 이제 보이시지 않는데, 물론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지만 어떡합니까? 이 험한 세상 가운데서 참 우리만 남겨두고 가면 어떻습니까? 물론 주님께서 내가 너희를 고아같이 버려두지 않겠다 이 말씀을 하셨어도 당장 보이지 않으면 어떻습니까? 마음이 불안하잖아요. 막막합니다. 그런데 알다시피 우리의 느낌이 늘 진실이 아닐 때가 있죠. 제자들이 지금 상실의 순간으로 느끼는 이 순간이 사실 대반전의 순간인 거예요. 흔히 우리가 사도행전 일 장을 보면 예수님이 승천하신 사건을 보면서 예수님이 드디어 지구를 떠나 우주 어디론가 가셨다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별의 사건으로 오해하곤 합니다. 그렇지만 성경은 뭘 말하냐면 이 순간이 지금 왕의 대관식이라고 선포하는 거예요. 아니, 오늘 본문을 보면 왕의 대관식이란 말이 하나도 안 나오는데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라고 말할 수 있죠. 그런데 우리가 여기 나오는 구름의 의미를 주목해 보면 압니다. 구절을 보면 구름이 그를 가리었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구약 성경을 보면 구름은 단지 기상현상이 아닌 거죠. 우리 눈에 보이는 구름을 넘어섭니다. 출애굽기에 보면 성막 가운데 구름이 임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과 구름 기둥 가운데서 그 인도함을 받아 살아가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그 강력한 임재가 나타나는 것이 바로 이제 구름인데요. 그리고 또 변화산에 가보면 그 예수님을 그 구름이 싹 덮잖아요.
이것이 뭐라고 하냐면 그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그 영광, 쉐키나라고 그러죠. 그, 그 영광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임재를 말할 때 이제 구름이 사용되는데요. 이 구름이 나타난 이유는 뭐냐면 다니엘서 칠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의 예언을 성취하는 것입니다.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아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받았다고 말합니다. 달리 말해서 이것이 어떤 장면이냐면 제자들을 떠나 사라지시는 것을 넘어서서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 보좌 앞에 나아가서 우주의 통치권을 공식적으로 받는 거예요. 그래서 그 구름은 이별의 커튼이 아니라 왕을 모시는 영광의 수레였던 것입니다. 두 번째 보면 십일 절에 얘기하죠. 이 예수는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려지셨다고 말합니다. 이 하늘은 물리적 하늘을 넘어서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흔히 우리 말하면 컨트롤 타워와 같은 곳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을 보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하늘에서 자기 오른편에 앉히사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셨다. 이렇게 하늘에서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예수님께서 보좌, 보좌에 앉으셨다고 말합니다. 이 앉는다는 건 뭐냐면 쉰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죠. 예수님께서 이제 이 땅에서 사역을 다 마쳤으니까 하늘에 가서 이제 그동안 고생하셨으니까 쉬시겠다, 이게 아닌 거죠. 이 보좌에 앉는다는 것은 뭐냐면 이제 다스리신다는 것이거든요. 예수님이 그래서 어떠냐면 이 땅에 계셨을 때보다 더 강력하게 일하고 계십니다. 지상에 계실 때는 육체의 한계에 시공간의 제약을 받으셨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 모든 제약을 넘어서서 만왕의 왕으로서 온 우주를 다스리고 계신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제자들 눈에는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점점 작아져 보이는 것처럼 보였지만 영적인 실제는 뭐냐면 예수님이 이제 온 세상을 덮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승천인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질문이 생기는 거죠. 예수님이 온 우주가 온 우주의 왕이 되셨고 지금도 다스리고 계신다면 왜 우리에게는 예상치 못한 일들이 생기고 또 불안할 때가 많이 있습니까? 왜 제자들처럼 하염없이 하늘만 쳐다보면서 무기력감을 느낄 때가 있습니까? 이런 질문이 우리 가운데 생기는 거죠. 그래서 천사들이 제자들에게 이 말을 하는 거예요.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제가 말한다면 아마 여기 하나를 좀 덧붙였을 것 같아요. 하늘이 아니라 어찌하여 서서 하늘만 쳐다보느냐. 아마 이게 좀 더 명확한 좀 뉘앙스이지 않을까 싶어요. 이 말은 사실 우리 안에 있는 마음속에 있는 깊은 문제를 좀 드러내는 거거든요. 왜냐면 제자들은 뭐냐면 사실 이제 그 사명, 자신들이 가야 할 땅, 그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가야 되는 그 사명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에만 이렇게 머물러 있는 거예요. 산 아래 현실로 내려가면 어떻습니까? 산 아래는 이들을 핍박하는 유대 지도자들이 있습니다. 로마 병사들이 있는 거죠. 그리고 이들이 풀어가야 할 현실적인 문제들이 있는 거예요. 그거보단 차라리 어떻습니까? 여기가 좋사오니 그 영광스러운 그 황홀한 그 장면 가운데 머물고 싶어 하는 거죠. 그 자리가 훨씬 더 편한 것입니다. 마치 우리가 수련회 가운데서 하나님의 영광을 깊게 체험하고 나면 집에 가기 싫을 때가 있잖아요. 집에 가서 여러 가지 벌어질 상황을 생각하면, 내 현실 직장 가서 벌어질 일을 생각하면 그냥, 그냥 여기 있으면 좋겠는 그 마음이 제자들 가운데 있는 거죠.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치열하게 살아가는 것, 정의를 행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땅끝의 사명은 너무 사실 부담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예배당 안에만 있고 싶은 거죠. 그리고 내가 기도하는 자리에만 머물고 싶어 합니다. 그 자리에서 아, 세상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나만 은혜 받으면 된다, 나만 평안하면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천사들이 말하잖아요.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하늘만 쳐다보느냐. 이건 사실 이제 꾸중인 거예요. 여러분, 참된 믿음은 보이는 것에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아니죠. 현실을 도피하는 것이 아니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너를 부르신 사명의 자리로 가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기 때문에 우리 마음의 불안함은 또 무엇을 말해주느냐? 우리는 사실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내가 통제할 수 있는 하나님을 더 좋아합니다. 내 눈에 보이고 내 손에 잡히고 내가 만질 수 있을 때 우리는 안정감을 느끼죠. 내 뜻대로 움직여지는 신을 원합니다. 그러면 내가 통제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이것을 무엇이 가장 잘 보여줄까요? 내 계획이 실패됐을 때 우리는 마치 인생이 망한 것처럼 생각을 해요. 그런데 우리가 우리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면 어떻습니까? 내 계획은 실패해도 하나님의 뜻은 여전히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통장 잔고가 있을 때 우리는 마음이 평안해요. 건강검진 결과가 좋고 자녀들의 성적이 내 눈앞에서 딱 보여서 잘 나왔을 때 우리는 안전하다고 느낍니다. 그것들이 보이지 않으면, 흔들리면 마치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것처럼 너무 불안해하는 거예요. 내 눈에 보여야지 마음이 편한 거예요. 그렇죠? 우리 특별히 어르신들, 그렇죠.
저는 지금도 이제 저희 어머니하고 이제 통화하면 아들 운전할 때 조심해라 이 얘기를 늘 들어요. 아직도. 그죠? 이게 어른들의 마음이죠. 내 눈에 보이지 않으면 그냥 다 불안한 거예요. 그래서 내 눈에 두고 싶어 하는 거죠. 하나님을 신뢰하기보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확실성을 더 의지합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 그 왕을 신뢰하기보다 내 눈에 보이는 것, 내 손에 잡히는 것을 더 신뢰하는 거죠. 그래서 불안한 거예요. 어떻게 그렇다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사실 우리 힘으로, 우리 힘으로는 눈에 보이는 것에 대한 집착을 끊어내는 것이 어렵죠. 복음을 붙들어야지 사실 우리가 자유할 수 있습니다. 십일 절에 그 천사들의 메시지에 담긴 복음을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너희 가운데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을 뭐라고 말하죠? 그 앞에 이 예수라는 거예요. 천사들이 이 하늘로 승천하신 분을 하나님이나 전능자 이렇게 부르지 않아요. 이 예수라고 말합니다. 이 예수를 말할 때 여러분에게 어떤, 어떤 생각이 떠오르나요? 우리가 누군가 함께 있을 때 아우 이 사람이 말이야 하면서 이 사람의 과거를 읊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내가 잘 아는 그 사람, 그 뉘앙스인 거예요. 이 예수는 누구냐면 지난 삼 년 동안 이들과 함께 동고동락하며 함께 먹고 마시고 잠을 잤던 바로 그 예수님을 말하는 거예요. 나사로, 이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우셨던 분, 간음한 여인을 정죄하지 않으셨던 분, 제자들의 그 발을 씻기셨던 분, 그리고 제자들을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쏟으셨던 분, 그분이 바로 이 예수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무엇을 말하냐면 지금 하늘로 올라가셔서 그 보좌에 앉으신 분, 우주의 컨트롤 타워에 앉으신 분이 어떤 비인격적인 법칙이나 우주의 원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무자비한 힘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가장 높으신 보좌에 앉으신 분이 나를 가장 사랑하시고 나를 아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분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우주의 중심에는 희생적인 사랑과 참된 정의가 있는 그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예수님이 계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는 그 보좌에서 무엇을 하고 계실까요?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 이렇게 얘기해요. 그는 하나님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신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온 땅을 다스리시면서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 중보하고 계십니다. 내가 우리가 너무 힘들어서 기도조차 나오지 않을 때 만물의 통치자이신 주님께서 내 이름을 부르며 중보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붙들을 때, 이 예수를 붙잡을 때 우리는 보이지 않아도 신뢰할 수 있는 거죠. 두 번째, 우리의 그 불안함을 떨쳐낼 수 있는 것. 이, 이 또 다른 이유는 뭐냐면 예수님은 더 깊은 임재를 위해 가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육체로만 계셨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예수님 예루살렘에 계시면 갈릴리에 계실 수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한국에 계시면 다른 나라에 계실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승천하심으로 어떤 일이 벌어지죠? 시 공간을 초월하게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모두와 함께 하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뭐랍니까? 예수님께서 내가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우리가 어느 곳에 계든지 주님께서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의 눈을 피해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내가 어느 곳에 가든지 저 땅 끝에 거할지라도 주님이 거기 계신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다윗이 고백하잖아요. 그 어둠이 나를 덮어라 할지라도 그 어둠은 주님 앞에서 밝은 빛과 같다라고 말합니다. 주님 앞에서 숨길 수 있는 곳이 없는 것입니다. 주님의 부재는 사실 주님의 편재하심을 위한 과정이죠. 온 땅에 계시기 위한 과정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있는 이 자리, 내가 경험하는 고통의 현장, 아무도 없는, 아무도 모르는 골방에도 보좌에 계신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결코 우리를 홀로 두지 않으시는 거죠. 그리고 이 예수는 반드시 다시 오셔서 모든 것을 회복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얘기하잖아요. 너희가 본 그대로 오시리라. 이게 우리의 소망인 거죠. 우리 개인의 인생의 여정이 결국 어떻게 끝날 것인가? 그 인생의 여정들이 모인 이 세상의 역사는 어떻게 끝날 것인가? 그냥 무의미하게 흘러가다 끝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왕이 돌아오시는 그날 역사가 마무리된다는 거예요. 모든 눈물은 닦여질 것이고 모든 불의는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죽음과 고통은 사라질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는요, 이 해피엔딩을 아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영화의 결말이 해피엔딩이 된다. 그럼 여러분 그 영화를 볼 때 어떻죠? 물론 해피엔딩이 될지 아닐지 예, 모르고 일부러 결말을 보지 않고 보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저는 웬만하면 결말을 보고 좀 요즘에는 보고 싶, 싶거든요. 왜냐하면 그래야지 그 중간중간에 나오는 긴장과 그 어려움을 버틸 수가 있어요. 아, 저거 보면 저렇게 안 되면 어떡하지? 이게 아니라 아, 그래도 잘 마무리 될 거야. 잘 마무리 될 거야. 그걸 아니까 여러 힘든 일이 영화에서 막 어렵고 막 힘든 일이 나와도 즐길 수 있는 여유가 생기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죠. 즐길 수 있는 여유가 생기는 거예요. 고통이 와도 아, 그래도 잘 끝날 거야 라는 여유감이 있는 거죠. 우리가 불안, 왜 불안합니까? 주님이 눈에 보이지 않을 때?
이 상황이 어떻게 펼쳐질지 모르고 이것 때문에 내가 망할 것 같고 죽을 것 같고 어렵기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그런데 주님께서 뭐라고 합니까? 다시 오시겠다. 그리고 그 끝은 해피엔딩이다. 그래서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는 거죠. 이제 말씀을 좀 정리하면서 우리 삶에 구체적으로 적용해 봤으면 합니다. 승천하신 예수님을 왕으로 믿는 우리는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아야겠습니까? 통제하고 싶은 그 욕구를 내려놔야 되는 거예요. 우리 어른들, 그렇죠. 이게 수많은 고민 때문에 새벽에 깰 때가 많잖아요. 그래서 어른들이 새벽 기도에 나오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잠이 깨시는 거예요. 그죠? 염려 때문에 깨기도 하고 또 불안하기 때문에 깨기도 하고 수많은 것들이 있잖아요. 어른이 제가 그러니까 그 어머니들은 늘 이렇게 이 머릿속에 수많은 마음속에 염려와 근심거리를 갖고 사시는 것 같아요. 그렇게 살지 않으셔도 되는데 자식에 대한 염려부터 해갖고 그냥 쫙 있어요. 여러분, 왜 염려합니까? 내 뜻대로 되고 싶기 때문에, 내가 통제하고 싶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염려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언제 편안할 수 있습니까? 이 통제권은 주님께 있습니다 라고 우리가 딱 붙들을 때 평안하는 거죠. 내가 내 인생의 왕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내 자녀의 자녀 인생의 왕이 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상황의 왕이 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의 왕이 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왕이십니다. 이것을 딱 붙잡을 때 우리가 평안하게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주님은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지 않습니까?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지 않습니까? 내 눈에는 길이 보이지 않지만 보좌에 계신 주님 앞에서는 우리 인생의 지도가 쫙 펼쳐져 있습니다. 이것을 믿을 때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이 있는 거예요. 두 번째 뭐냐면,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땅끝으로 가야 됩니다. 어찌하여 서서 하늘만 쳐다보느냐? 이것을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은혜는 우리가 교회 안에서 받지만 믿음은 교회 밖에서 증명돼야 되는 거죠. 여러분의 땅끝은 어디입니까? 여러분, 사실 거창한 선교지가 아닐 수 있어요. 매일 마주치는 까다로운 직장 상사의 책상 앞이 우리의 땅끝일 수 있습니다. 대화가 단절된 사춘기 그 자녀의 방문 앞이 땅끝일 수 있는 거예요. 도움이 필요한 줄 알면서도 외면했던 이웃의 필요가 바로 땅끝일 수 있습니다. 예수님 지금 하늘 보좌에 앉아 계시지만 동시에 성령을 통해서 우리를 땅끝으로 파송합니다. 그 자리에서 우리가 주님의 사랑과 주님의 은혜를 드러내야 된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주님께서는 다시 오신다고 말했습니다. 다시 오시면 어떻게 될까요? 너무 기대가 되지 않습니까?
예, 우리 기대가 되지만 표현하지 않으시는 분들이 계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럼 다시 오시기 때문에 우리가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저는 그 이 주님 다시 오심을 생각할 때마다 저에게 그 다니엘서를 가르쳐 주셨던 그 교수님이 있는데요. 그 닥터 샤오어라는 이름이 샤오, 샤오 약간 그런 분인데 아직도 잊지 못해요. 그분이 수업 시간마다 수업을 딱 마치면서 늘 어떻게 기도하시냐면 Lord willing 딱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주님 뜻이면 제가 다음 수업 시간에 여기부터 가르치겠습니다. 이 기도를 반드시 하세요. 주님께서 언제 나를 불러가실지 모르겠고 주님께서 언제 오실지 모르겠다는 그, 그 마음을 가지고 늘 살아가거든요. 그래서 강의도 내가 이 강의가 마지막일 수 있다, 이 마음으로 사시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 내가 지금 여기서 드리는 기도가 마지막이라면 여러분 우리 마음의 태도가 어떻게 될까요? 껍질 다 벗고 정말 마음의 중심에 있는 깊은 것을 가지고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이 여기를 벗어나서 딱 나가자마자 주님 다시 오신다면 어떻겠습니까? 지금 이 드리는 마지막 예배 시간이니까, 이 땅에 드리는 마지막 예배 시간이니까 마음을 다해서 예배 드리지 않겠습니까? 저는 이천이십육 년을 우리가 하루하루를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을 끊임없이 쾌락을 살아 살아가지만 우리는 다시 오실 주님을 알기 때문에 주님께서 다시 오심을 아는 사람들은 어떻죠? 자기를 거룩하고 정결하게 살아가는 것이죠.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떠나신 것이 아닙니다. 보좌에 앉아 다스리십니다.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다시 오시기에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의 눈을 들어서 그 주님을 소망하며 이천이십육 년을 살아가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며 이 시간 함께 기도할까요?